한국 원정 출산의 길이 다시 열렸습니다. 미국 제구 순회 항소법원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발동한 출생 시민권 금지 행정명령에 대해 위헌 판결을 내리면서 미국에서 태어난 외국인 자녀에게 자동으로 시민권을 부여하는 제도가 유지되게 된 것입니다. 이번 판결은 지난달 미 연방대법원이 해당 행정명령의 전국적 효력 정지를 제한한 이후 행정명령 자체의 위헌성을 항소법원이 직접 판단한 첫 사례로 기록됩니다. 샌프란시스코에 위치한 제구 순회 항소법원은 재판관 이 대 일의 결정으로 트럼프 행정명령이 미국 수정헌법에 위배된다는 판단을 내렸고 미국에서 태어난 이들의 시민권을 일관적으로 부정할 수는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올해 일월 이십이일 취임 직후 불법 체류자 또는 비영주권자 부모에게서 태어난 자녀에 대해 미국 시민권을 자동 부여하지 않도록 제한하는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이 조치는 천팔백육십팔 년 제정된 수정헌법 제십사 조에 속지주의 시민권 원칙을 전면으로 흔드는 내용으로 사실상 한국 등 외국에서 미국 출산을 목적으로 하는 원정 출산에도 직접적인 제약이 될 수 있습니다. 이후 민주당 주지사가 이끄는 이십이 개 주와 워싱턴 디씨가 위헌 소송을 제기했고 워싱턴주 연방지방법원은 지난 이월 이 행정명령이 명백한 위헌이라며 효력 중지 가처분을 내렸습니다. 미 연방대법원은 지난달 단일 하급심 법원이 연방 전체 정책을 중단시키는 것은 부적절하다며 해당 효력정지 가처분은 소송을 제기한 주에만 적용된다고 제안했습니다. 따라서 현재 기준으로 캘리포니아 등 이십이 개 주와 워싱턴 디씨에서는 행정명령이 무효이지만 나머지 이십팔 개 주에서는 여전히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날 항소법원의 판결은 향후 대법원이 출생 시민권 자체의 헌법적 판단에 나설 길을 열었으며 로이터 통신은 본격적인 헌법 판례 형성 국면에 접어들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천팔백육십팔 년부터 이어져 온 미국에서 태어나면 시민권이라는 제도는 한국을 비롯한 외국 출산 전략의 핵심 요소로 트럼프 행정부의 행정명령은 이를 직접 겨냥해 왔습니다. 이번 판결로 인해 한국 원정 출산의 법적 불확실성이 일정 부분 해소되면서 향후 이 제도를 활용한 전략적 출산 선택이 다시 주목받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